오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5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또 보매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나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 아멘. 요한계시록 5장은 4장과 함께 6장부터 시작되는 요한계시록의 본론의 도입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4장과 절묘한 조화를 이루고 있는데요. 4장이 창조주 하나님을 부각시키고 있다면 5장은 하나님이 세우신 구속 계획을 성취하시는 어린 양 예수님에 대해 기록하면서 특별히 일곱 인을 떼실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오른손에 있는 두루마리를 펴고 일곱 인을 떼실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은 역사의 진행이 하나님과 예수님의 주권 아래에 있음을 암시하는데, 구원 사역을 말하는 복음서와 역사의 종말을 말하는 요한계시록에서 예수님은 그 중심에 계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4장에 이어 계속해서 보좌에 앉아 계신 분을 보고 있습니다. 그분은 오른손에 두루마리 하나를 들고 계시는데 그 두루마리는 안팎으로 글이 적혀 있으나 일곱 인을 찍어 봉해 놓았습니다. 1절입니다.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요한계시록 5장과 10장에는 두루마리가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10장의 두루마리는 펼쳐진 작은 두루마리인 반면에 5장의 두루마리는 안팎으로 썼으며 일곱 인으로 봉해졌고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의 오른손에 있는 두루마리입니다. 당시에는 두루마리 앞면에만 글을 기록하는 것이 일반적이었고 앞면에 다 담지 못할 정도로 내용이 많으면 간혹 뒷면까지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손에 들린 두루마리 양면에 글이 기록된 것은 내용이 많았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두루마리는 하나님의 심판과 구속에 대한 계획을 담고 있는데 일곱 인으로 봉인된 것은 두루마리가 열릴 때까지 내용을 비밀로 지키기 위함입니다. 그렇기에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알기 위해서는 그 일곱 인을 떼고 두루마리를 펴서 봐야 하지만 정작 그것을 펴고 인을 뗄 자격이 있는 자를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가 없게 되자 급기야 요한은 크게 울었다고 기록합니다. 2절에서 4절. 또 보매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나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이 부분에서의 관심은 책의 인을 떼는 분인데 오직 어린 양만이 인을 떼기에 합당한 존재라는 사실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요한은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는 내용을 듣게 되는데 천사는 두루마리의 인을 떼고 펴기에 합당한 자가 누구냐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왜냐하면 이 두루마리는 하나님의 심판과 구속 계획을 담고 있기에 두루마리의 인을 떼지 않으면 그 계획이 실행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2절에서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쳤다는 것은 이 질문이 피조물 전체가 들을 수 있을 만큼 그 소리가 컸음을 시사해주고 있고, 이어 3절은 천사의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모든 피조물 가운데 그 두루마리의 인을 떼고 펴서 읽을 수 있는 존재가 하나도 없음을 확인합니다. 여기서 하늘 위, 땅 위, 땅 아래는 유대인들의 우주관을 반영한 표현인데 우주의 어떤 피조물도 두루마리를 펴기에 합당하지 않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에 요한은 이 절망적인 사실을 알고서 크게 울었습니다. 이 두루마리가 열리지 않으면 하나님의 구속사역이 실현될 수 없음을 인식하고 깊은 좌절 가운데 애통한 것입니다. 그러자 장로 중 하나가 요한에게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승리했으므로 그가 두루마리와 일곱 인을 떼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5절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슬픔에 빠진 요한에게 24장로 중 한 사람이 이 인을 떼기에 합당하신 분이 계시니 울지 말라고 하면서 유대 지파의 사자와 다윗의 뿌리가 이겼기 때문에 그 인을 떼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유대 지파의 사자와 다윗의 뿌리는 구약에서 메시아를 나타낼 때 사용하는 관용구인데 창세기 49장 9절 10절과 이사야 11장 1절과 10절을 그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먼저 창세기 49장 9절 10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는 움킨 것을 찢고 올라갔도다. 그가 엎드리고 웅크림이 수사자 같고 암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으랴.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이사야 11장 1절 말씀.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이사야 11장 10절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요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거하는 곳이 영화로우리라. 창세기 49장 9절 10절은 유다 지파가 사자처럼 원수들에게 승리할 것이라는 예언인데 이 예언은 유다 지파에 속한 예수님의 승리를 통해 성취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사야 11장 1절과 10절은 이새의 뿌리, 즉 다윗의 가문에서 오실 메시아가 승리할 것이라는 예언인데 이 예언은 유다 지파 중에서도 특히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예수님의 승리를 통해 성취되었습니다. 이처럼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예수님은 구약 성경에 예언된 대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셨기 때문에 일곱 인을 떼실 충분한 자격을 가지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한이 이 말을 듣고 정작 본 것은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서 있는 어린 양이었습니다. 6절 7절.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 요한은 보좌와 네 생물과 24장로들 사이에 서 있는 어린 양을 묘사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흥미로운 것은 5절에서는 장로가 예수님을 사자라고 지칭했지만 요한이 본 것은 사자가 아니라 어린 양이었다는 점입니다. 어린 양은 요한계시록에서 예수님을 가리키는데 28번 사용되는데 오늘 본문이 첫 번째로 사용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조금 전에 사자로 소개되었던 예수님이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으로 대조적인 이미지로 등장시킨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사자로 대변되는 예수님의 승리는 어린 양의 죽음으로 이루어졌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함입니다. 즉 예수님의 궁극적인 승리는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어졌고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 책의 인을 떼기에 합당한 자격을 주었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일곱 뿔과 일곱 눈을 가지신 분으로 묘사되는데 일곱 뿔은 완전한 권위를 상징하고 일곱 눈은 온 땅에 보냄을 받은 일곱 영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4장에서는 하늘의 성전을 묘사하는 문맥이므로 성전을 밝게 비추는 일곱 등불을 배경으로 성령을 일곱 영이라고 했습니다. 반면 5장은 예수님의 사역의 은혜를 온 세상에 널리 적용하는 문맥이므로 성령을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일곱 눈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이 일곱 눈, 곧 일곱 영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은 성령의 사역의 특징을 나타내는데, 성령의 사역은 바로 예수님의 죽음을 통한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온 땅에 알리는 것입니다. 이처럼 책의 인을 떼실 수 있는 분은 유대지파의 사자요 다윗의 뿌리이시면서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 예수님이심이 확정되었습니다. 이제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받으시는데 하늘 위, 땅 위, 땅 아래에 그 어느 누구도 가질 수 없는 권세를 가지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 세상 만물을 다스리고 심판하실 권세를 가지셨음을 오늘 본문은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오른손에 있는 두루마리 책에 인을 떼고 우리에게 말씀을 대언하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 하늘의 비밀을 알게 되며 그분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여는 분이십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 인생의 해답이 되시며 이 세상의 소망이 되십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 삶의 고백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오직 예수의 신앙으로 살아가는 복된 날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